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주간팩첵 지지율 여론조사 논란 들고 왔습니다. 자, 김 기자, 어떤 논란이 있었습니까?
네, 크게 두 가지 키워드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제각각과 널뛰기입니다.
음.
우선 제각각은 여론조사 기관별로 각 정당 지지율 조사 결과를 발표하는데 그 차이가 너무 크다. 그래서 제각각이다.
음.
이건데 이제 시작이 오월 이 주차였어요. 이때 이제 국내에서 대표적인 여론조사 기관이 한국갤럽하고 리얼미터라는 곳이 있는데 이때 한국갤럽에서는 더불어민주당하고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각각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났잖아요.
네. 네.
근데 리얼미터는 민주당이 삼십육 점 사, 한국당이 삼십사 점 팔, 그렇다 보니까 격차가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밖에 나지 않은 거죠.
어, 근데 뭐 두 기관이 조사한 기간이 비슷하고 또 표본 크기도 천여 명 비슷비슷한데 십오 퍼센트하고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면은 워낙에 차이가 많다 보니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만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각각이라는 거죠.
뭐, 네.
음.
그러면 널뛰기 논란은 또 뭐죠?
리얼미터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민주당, 한국당 지지율 격차가 오월 이 주차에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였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 다음 주에 주중 집계에서 이 격차가 갑자기 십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로 커진 거예요.
확 벌어졌네요.
예.
네.
그러니까 민주당은 훨씬 올랐고 한, 한국당은 이제 상승세가 꺾여가지고 이제 차이가 많이 나게 된 거죠.
어, 어, 또 그 사이에 또 우리 차 선배가 국회에서 자주 뵙고 있는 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이거 관련해서 발언이 있어가지고 좀 논란이 커졌죠.
네, 뭐 <clears throat> 자주 뵙고는 있는데 인사를 자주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한번 드리세요.
아, 그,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이 방금 김 기자가 말한 여론조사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에서 십삼 점 몇 퍼센트포인트로 확 벌어진 겨, 조사 결과가 발표되기 이틀 전에 이해찬 대표가 기자간담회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번 기자간담회는 정례적인 성격을 더해서 문재인 정부 출범 이 주년을 겸하게 되는 간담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것 때문에 한 건 아니고 정례 기자간담회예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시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문재인 정부 출범 이 주년을 기념해서 여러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 한 군데만 이상한 결과를 아, 보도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상한 결과를 보도하고 나머지는 민주당과 한국당 지지율이 대개 십에서 십오 퍼센트포인트 격차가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민주당에서 보도자료도 배포를 했어요. 간담회가 끝나고 이거는 이제 다른 조사기관들이 조사를 한 지지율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건데 보면은 민주당이랑 한국당 차이가 이제 꽤 많이 나거든요. 여기서는 뭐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이렇게까지 좁혀진 결과는 없다. 그래서 그게 이상한 결과만 한 군데만 했다.
음.
뭐 이거를 좀 뒷받침하기 위해 이런 거를 이렇게 뿌리더라고요.
그 한 군데라 함은 곧 리얼미터를 얘기하는 거겠군요.
그쵸.
네.
이제 아까 이렇게 말씀을 하셨듯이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서 이렇게 확 이렇게 뛰었잖아요. 그러니까 이해찬 대표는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각각 논란을 제기를 한 거예요.
이거 하나만 리얼미터만 이러고 나머지는 다르지 않느냐. 근데 이제 한국당은 여기에 대해서 또 널뛰기 논란을 제기를 한 거죠.
음.
한국당에서 이해찬 대표가 발언한 지 이틀 뒤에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나던 게 십삼 점 몇 퍼센트 포인트로 확 뛸 수가 있냐 이러면서 의심을 드러낸 거예요.
네.
나경원 원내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기자들한테 이해찬 대표가 엊그저께 여론조사를 신뢰할 수 없다고 한마디를 하니까 갑자기 민주당 지지율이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납득이 잘 안 되지 않냐. 이해찬 대표 한마디에 여론조사 지지율이 이렇게 올랐나 생각을 해봤다.
네.
이렇게 말을 했고, 김정재 원내대변인은 아예 공식 논평을 내고 집권당 대표 말 한마디에 여론조사 결과까지 뒤바뀌는 세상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사실상 이해찬 대표가 말해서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바뀐 거다. 이런 거죠. 이 조사가 뭐 우리 당이 뭐 내려갈 이유도 민주당이 올라갈 이유도 없고 이해찬 대표 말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제기를 한 거네요. 뭐 리얼미터 또 이에 대해서 나름대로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럼요. 왜냐면은 이제 신뢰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랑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네.
여기에 넣어왔습니다.
네.
통화 내용을.
아, 네. 신경기기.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에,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제 달창 발언이 있었고, 또 김현아 의원의 한센인 발언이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그랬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더욱이 또 황교안 대표의 이제 석가탄신일 예법 논란에다가 또 오일팔 광주기념식 방문을 앞두고 이제 오일팔 망언 정치인들을 처벌할 것이냐 말 것이냐, 어, 이런 징계 또 관련된 논란들이 있었죠.
예. 네.
그래서, 어, 그 전주에는 그 북한 미사일 발사 때문에 좀 결실했던 지지율이 뭐 여러 요인들 때문에, 예, 음, 갑자기 또 한 삼, 사 퍼센트 포인트 이제 빠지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좀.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시간상 이제 내용이 긴데 다 전해드리지는 못하는데 이제 이택수 대표 말씀으로는 특정 이슈가 이렇게 짧은 기간에 영향을 크게 미쳐가지고 지지율이 달라지는 사례가 종종 있다. 흔한 건 아닌데 종종 있다.
네.
뭐 당장 지난 사월에 자유한국당 차명진 전 의원하고 정진석 의원 세월호 막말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저희도 다뤘었는데 그 발언 나오고 또 하루 사이에 한국당 지지율이 거의 오 퍼센트 포인트 뭐 급락한 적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우리 차 선배도 전문가들하고 직접 통화해보셨잖아요.
그쵸. 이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을 때 제가 뭐 매주 여론조사 기사를 쓰기는 쓰는데 사실 제가 정치 본 지 일 년밖에 안 되긴 했지만 제가 보는 사이에는 이렇게 갑자기 일주일 만에 뭐 확 차이가 벌어지거나 이런 거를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한테 전화를 해서 여쭤봤어요. 이렇게까지 차이가 확 벌어지는 경우가 흔한 거냐, 뭐 어떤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배종찬 인사이트 K 소장님이라고 여론, 여론조사 전문가가 계신데 배종찬 소장은 자주 볼 수 있는 사례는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뭐 일 점 육 퍼센트에서 확 십삼 퍼센트 포인트로 이렇게 벌어지려면 한국당에 완전 호재가 됐다가 갑자기 또 악재가 된 그런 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건을 콕 집어서 얘기하기는 힘들다 이런 상황이라고 말을 했고, 또 이분은 이제 익명을 요구를 하셨는데 또 다른 전문가도 격차가 십삼 퍼센트 포인트까지 갑자기 벌어질 만한 그런 사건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까 이택수 대표가 뭐 나경원 원내대표의 혐오 발언 논란이라든가 뭐 김현아 의원의 한센인 발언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을 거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뭐 이런 게 있지 않았느냐 그래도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이제 익명을 요구하신 그분은 그런 분석은 사후 해석일 뿐이다. 그러면서 사실상 이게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칠 일인지는 모르겠다는 식으로
네.
음.
전문가분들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분들은 뭐 그러니까 이게 이례적이긴 한데 그렇다고 이거를 뭐 한국당이 말하는 것처럼 뭐 조작이라든가 뭐 이해찬 대표의 압력에 따라 뭐 바뀌었다거나 이렇게 보기보다는 좀 여론조사 방식의 문제가 뭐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이거, 그거는 이것도 취재하셨죠?
예, 예, 저도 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이제 방식이 다르다는 거를 많이 지적을 실제로 해주셨는데, 리얼미터는 이제 구십 퍼센트가 에이아르에스 자동응답 방식으로 조사를 하고 이제 십 퍼센트가 조사원이 직접 인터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갤럽은 이제 직접 인터뷰하는 방식이 백 퍼센트고.
네.
그 에이아르에스는 이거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잘하시네요.
여론조사.
네.
여론조사 기관 약간 막 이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조사원은 딱 전화해서 그냥 사람이 전화를 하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네.
아.
한번 다 받아보셨나 보네요. 네, 전화.
네, 한번 받아봤어요.
네.
네.
바빠서 끊었죠. 바빠서 끊는 경우 많잖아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할 때 확 끊어버렸어요?
그래. 여론조사 했을 때 뚜뚜뚜 하고 끊었지.
되게
아,
나한테 이러려고 한 건
매정하신 분이네.
매정하시네.
아닌데.
좀 잘 받아주세요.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어, 바빠서 좀 그럴 때도 있고, 이제 자동응답으로 오면은 음, 뭐 그렇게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은 이게 좀 응답 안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응답자 특성이 달라서 기관마다 이 방법이 다르니까 여론조사 결과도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전문가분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정말 관심이 많아, 정치에 관심이 많고 나는 관여를 하고 싶고 내 의견을 표출하고 싶은 분들은 막 더 적극적으로 응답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에이아르에스 전화가 오면. 근데 이분들이 또 하나 특성이 어떤 이슈가 터지면, 현안이 터지면 거기에 또 민감하게 반응하신대요. 예, 좀 뭐 의견이 달라지기도 하고 지지를 했다가 뭐 철회하기도 하고 뭐 그런 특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어, 그 부분이 반영이 됐을 수 있다라는 건데.
아.
예, 예.
그러니까 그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은 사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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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좀 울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사실 잘 못하는데 이런 거. 이게 굉장히 되게 뭐 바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확 끊는 거죠.
네.
근데 사람이 전화해서 안녕하십니까 하면은 지금 웬만큼 매정한 분 아니고서는 이렇게 끊을 수가 없잖아요. 막 아유 제가 지금 바빠서요 뭐 얘기도 해야 되고 웬만한 마음 약해져서 좀 이렇게 응답도 해드리고 해서 안녕하십 이런 아 죄송해요.
네네. 네.
이 자동응답에 응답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워낙에 정치에 관심이 많고 아 내가 아 어떻게 저런 발언을 할 수 있냐, 내가 이거는 진짜 나의 의사를 표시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아 여론조사 전화다 바로 이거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좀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전화가 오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응답을 하시고 자동 응답일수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관심이 많고 적극적으로 응답하시는 분들이 응답할 확률이 높다 보니까 좀 이쪽이든 저쪽이든 좀 약간 편향, 좀 더 편향성이 약간 크게 드러날 수도 있다.
이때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네.
음. 그렇죠.
한번 어, 제가 또 통화를 또 다른 분 전문가분하고 했거든요. 김동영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실장님, 네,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패스트트랙 정국이 워낙 그 강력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이, 이거에 대해서 느끼는 판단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정치 고관, 고관여층 같은 경우에는 심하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제가 볼 때는 크게 많이 흔들린 것 같지는 않고요. 일정 정도의 그런 뭐 흐름, 제가 봤을 때 상승과 하락의 흐름이 제가 볼 때는 있었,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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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어, 또 실장님이 중요한 지적을 하나 해주신 게 이게 여론조사 지금 흐름 얘기를 하셨는데 수치에 너무 숫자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좀 흐름을 봐야 된다 이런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현안에 따라서 지지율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얼마나 하락하는지 여론조사를 그렇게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조언해 주셨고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도 뭐 비슷한 취지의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그야말로 참고 자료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이렇게 추이 보면서 정책에 반영하고 어, 어떤 정책들을 유권자들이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는지, 그리고 유권자들도 어떤 정당이 잘하는지 대통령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뭐 이럴 때 판단을 할 때 도움을 받는 참고 자료로 활용해라. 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숫자 그 자체보다는 좀 추이가 중요하다 이거잖아요.
뭐 여론조사 결과는 개표 결과랑 다르잖아요. 개표 결과는 정말 한 표 차로 사람이 당락이 결정되지만 그래서 차이가 있는데 물론 여론조사 기관이 불필요한 논란 생기지 않도록 신중을 기하는 게 당연하고요.
음, 음, 음.
뭐 유권자나 정치인도 판단에 도움을 얻도록 참고 자료로 생각하고 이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여의도에서 멀리까지 또 와주신 차 선배 감사하고요.
배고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늘 아니, 보내주시는 네, 국회에 계신 선배님들께도
감사해야 돼요, 정말. 아, 힘들어 죽겠네.
아, 국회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김 기자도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